발레리안과 호너에게 연락을 할 시간이야. 짐의 위치를 알아야겠어.
캐리건, 짐을 찾았어.
어디야?
모로스라는 감옥선에 갇혀있어. 이 함선은 매시간 새로 생성되는 무작위 좌표로 차원 도약을 하오. 함선이 어디로 도약할지 예측할 방법이 없어.
그래도 물자는 보급받을 텐데.
바로 그거요. 내일 아틀라스 기지에서 32분간 머문다고 하오.
아틀라스는 모로스로 급유선을 보낼 겁니다. 급유가 끝나면 또 사라지겠죠. 우리의 동료 토시가 침투를 자청했습니다.
아니, 당신들 일은 끝났어. 나머진 내가 처리하지.
조심하십시오. 이곳에 비하면 뉴폴섬은 유치원이나 다름없으니.
진입했다.
당신의 신호가 잘 잡혀. 중요한 전술 정보가 있을 때마다 전달해주겠소. 조심하시오, 캐리건. 레이너 사령관에게 접근 못하도록 아버지께서 이미 만반의 대비를 갖춰놓으셨을 거요.
나에 대한 대비는 못했을 거야. 정복은
방금 그거 무슨 소리지?
이번엔 뭐지? 우리는 적 시간이 되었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경보장치를 작동해!
다리가 들어갔어. 그렇다면 돌아서 간다. 말해. 우리에게 나중은
자치령의 용맹한 병사들이여, 이 함선은 지금 칼날 여왕의 공격을 받고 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알고 있겠지.
시간이 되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대담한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말해, 여왕이 듣고 이번엔 뭐지? 시간이 되었다. 정복은 계속된다. 나는 군단이 뭐지? 마음을 비워. 군단이 모두를 정복 쓴맛을 보여주마. 녀석들이 큰 놈들을 내보내고 있어. 되었다. 말해.
쓴맛을 보여주마.
캐리건, 놈들이 주 차단벽을 봉쇄해서 벽을 뚫고 가는 수밖에 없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군단이여, 이걸 처리하는 동안 날 지켜다오.
군단이 여왕님의 부름에 답합니다.
칼날 여왕이 특급 보안구역에 침투하려 한다. 저지해라, 당장!
브라보 전투 개시. 지원 요청 바라.
중무장 병력이 접근하오. 조심하시오.
부하들아, 여왕님을 지켜라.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게
캐리건, 보노입니다. 근처 보안구역에 함선의 수감자 명단이 있습니다. 할 수 있다면 그걸 가져오십시오. 그 다음 계획은 일단 대장님을 구출한 뒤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세상은 시간이 되었다. 이번엔 뭐지?
캐리건, 주변에 경비병들이 무척 많소.
이곳에 바이로파지를 심으면 감염된 테란이 적의 방어선을 돌파해줄 거야.
당신에게 맡기겠소.
쓴맛을 보여주마. 여왕이 듣고 이번엔 뭐지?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뭐지? 복수는 시간이 되었다. 뭐지? 복수는 나의 쓴맛을 보여주. 말해. 이번엔 뭐지? 시간이 되었다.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왕이 이번엔 뭐지? 대담한 정복 계속된다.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담하게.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복수는 나의 말에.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시간이 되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시간이 되었다. 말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해결사를 찾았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럴 수는 없어. 저 연결장치를 파괴해라. 죄수 수용칸을 버린다.
모두 들었지? 장치를 파괴해라. 죄수를 버리고 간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말해.
연결 장치가 많이 손상됐어.
우리는 적응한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 복수는 나의 것이다.
캐리건, 네가 이곳을 찾아올 정도로 멍청한 줄은 몰랐다. 이제 거기 있는 용감한 사람들이 네 덕분에 모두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지금 뭐라는 거야?
저들은 모두 영웅이다. 네 놈을 없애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도 기꺼이 내놓을 준비가 돼 있지. 제임스 레이너와 함께 타버려라.
캐리건, 함교 쪽이 지금 막 폭발했어. 모로스가 산산조각 나고 있어. 팀을 구하시오. 시간이 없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발사해, 이 멍청이들아!
시간이 되었다. 여왕이 듣고 있는 뭐지? 대담하게.
절대로 돌아가! 도망쳐!
어디로 가죠? 함선 옆면이 통째로 날아갔어요.
한계란 이번엔 뭐지? 여왕, 이제 그만! 저 문을 파괴해야 해. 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구역적으로 가라! 어서!
여긴 죄수 수용칸이에요. 구명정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는 적응한.
이렇게 그냥 죽을 수는 없지. 이 쓰레기 녀석들을 없.
맹스크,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번엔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나중
하늘에서 죽음이!
시간이 되어 말해. 우리는 적응한다. 뭐지? 이번엔 뭐? 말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여왕이 듣고 있노라.
어서 서둘러! 저그가 따라오고 있어!
시간이 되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복수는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번엔 뭐지? 복수는 나의 것. 시간이 되어 복수. 여왕이 듣고 이번엔 뭐지? 뭐? 호너, 명단을 손에 넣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캐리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군단이 뭐?
테란 함선이 부서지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여왕님.
우릴 지어보내줘, 이 망할 놈들아!
시간이 되었다. 말해. 이 세상은 나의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좋아. 어차피 죽을 거라면 이 괴물.
쓴맛을 이번엔 뭐지? 나는 자가라, 거대 괴수로 이쪽 구역을 안정시켜.
안정시켰습니다.
기다려, 짐. 거의 다 왔어.
사라? 안 돼.
당신을 구해야만 했어.
무슨 짓을 한 거야?
방법이 없었어.
그럼 피닉스는, 당신이 학살한 수백만 명은!
당신 칼날 여왕을 죽이겠다고 했지. 날 믿어준 사람은 당신밖에 없었어. 아직도 날 믿어?
사랑의 집. 그것만은 잊지 마.
우린 끝났어.
능력 선택을 취소하셨습니다, 여왕님. 취소된 능력은 여왕님의 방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왕님의 레벨이 증가했습니다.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짐은 괜찮소. 지금 치료실에 있는데 이야기를 나누는 건 좀...
당신과 할 얘기가 있어, 발레리안. 내가 곧 고랄로 떠나는 거 알고 있겠지?
그렇소. 내 아버지를 죽이겠지.
다크가 자초한 일이야. 당신이 누구 편인지 알아야겠어.
난 국민의 편이오. 아버지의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 관좌에서 내려오셔야 한다는 것도.
그래도 우리가 통하는 게 있긴 하군.
군단 숙주 강화 준비 완료. 유용한 유전자를 지닌 생명체 발견. 군단 숙주로 날아다니는 식충 생산 가능. 흡수, 정수 획득, 군단 강화. 크룩사스 3 행성, 신바빌론, 자치령 영역에서 정수 발견.
토착 곤충 생명체, 군단 숙주에 필요한 유전자 보유. 둥지에서 정수를 획득해야 함. 그러면 군단 숙주에서 날아다니는 식충 생산 가능.
마침 자치령이 완벽한 목표물을 준비했군.
테란 병력 경로 방해, 처치하고 이동해야 함. 군단 숙주 유전자 강화 중. 새로운 변종, 날벌레, 날 수 있는 식충 생성.
공격을 시작해라. 이곳에 뿌리를 박고 핵 격납고를 파괴해라. 하나는 파괴했고 계속 이동해라. 두 번째 격납고도 파괴한다.
테란 지상병력 방해 중. 날벌레 변종으로 제공권 장악해야 함. 핵 격납고 파괴. 군단, 이제 마음 놓고 침략을 계속할 수 있음. 다음 실험 준비. 이그누스 행성, 최근 무리어미가 적에게 당함. 무리가 위험함.
토착 생물체 먼지벌레, 군단 무리를 파괴함. 땅속으로 굴을 팜. 빨리 도망쳐서 잡기 어려움. 정수 군단 숙주 강화에 유용. 유전자 획득해야 함.
먼지벌레다. 공격을 개시해.
벌레 생물체 땅굴을 파고 들어가 다른 장소로 탈출. 추적해서 잡아야 함. 정수 수집 완료. 특성을 군단 숙주 유전자에 삽입. 땅무지 변종. 행성의 표면을 뚫고 들어감. 선택한 지점을 뚫고 나옴. 부화장 공격받음. 군단 숙주 땅굴로 이동해 군락지를 방어해야 함. 2차 군락지 공격받음. 방어해야 함. 군락지 방어 성공. 자치령 전멸. 군단 숙주 유전자 결합을 준비해야 함. 진화 구덩이로 귀환. 유전자 결합 준비 완료. 결정 대기 중. 새로운 변종.
이상한 psionic 신호가 잡힙니다. 저그의 특성을 지니고 있지만 군단 소속은 아닙니다.
난 당신이 맹스크를 노리고 있다는 걸 안다. 당신이 가장 조심해야 할 건 맹스크의 외계병사, 혼종이야. 혼종을 막고 싶은 생각이 있다면 이 좌표에서 나를 찾아라.
자치령이 혼종을 조종하고 있다면 우리의 코랄 침공은 실패로 돌아갈 것입니다. 이 연구실을 파괴해야 합니다. 여왕님, 우리에게 연락을 했던 감염된 테란을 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왕님을 안다고 합니다.
넌 누구지?
날 못 알아보겠나? 알렉세이 스투코프. 한땐 당신의 적이었지.
이젠 우리 둘 다 저그가 된 것 같군.
게다가 우린 목표도 같아. 바로 이 시설을 파괴하는 것. 맹스크는 이곳에서 혼종을 교배했다. 프로토스와 저그의 DNA를 결합해 엄청난 힘을 지닌 괴물을 만들어냈지.
그럼 이 시설을 함께 파괴하자.
감염된 테란이라 이런 건 본 적이 없습니다. 강력하지만 고립되어 있군요. 어디에서 온 자입니까?
스투코프는 지구인이다. 그들은 몇 년 전 이곳으로 침략군을 보냈지. 기억이 나. 내가 박살을 내줬지.
그래야 마땅합니다.
난 스투코프가 죽은 줄 알았어. 그러다 부활했다는 소식을 들었지. 저그에 감염되었다가 치료되었다고 말이야. 오랫동안 이곳에 포로로 잡혀 있었으니 무슨 일이 있었다고 해도 놀라울 건 없어. 무리 어미들에게 연락해라. 거대 괴수들을 데리고 이 행성계로 오라고.
이 기지에 무리를 풀라고 할까요?
아니, 자가라하고 내가 무리를 이끌고 들어가겠다.
그럼 다른 무리들은 궤도에서 그냥 대기하는지요?
근처에 대기시켜. 기지를 파괴한 다음 코랄로 이동한다.
맹스크가 저기서 혼종을 만들었단 말이지. 침투하기도 쉽지 않겠어. 혼종의 위협을 제거하는 거, 그게 유일한 목적은 아닐 테고. 왜 나를 돕는 거지?
놈들은 날 오랫동안 가두어뒀어. 실험과 고문, 그보다 더한 것도 견뎌야 했지. 이젠 저 기지가 불타는 걸 봐야겠어. 날 도울 힘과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을 생각해봤는데 당신밖에 없더라.
감염되고 포로가 되고 실험 대상이었다가 도망자 신세가 되었다. 우리에겐 공통점이 있군.
생물체 스투코프. 대단히 흥미로움. 결과 충격적.
어째서지?
스투코프의 개조는 원시 칼날 여왕의 개조에 버금감. 그러나 스투코프는 인위적인 설계의 산물. 테란과 저그 물질의 결합 솜씨, 흠이 없음, 극소규모의 조작, 군단은 불가능.
저 어딘가 너보다 뛰어난 존재가 있다는 말이군. 왜? 자존심 상해?
스투코프를 개조한 존재는 생물체 아바투르를 능가함. 반박할 수 없음. 군단을 데리고 즉시 그 존재 밑으로 들어갈 것을 권함.
절대 안 돼.